투헬이 원한다로 나온 거고요. 바이언이 케파를 영입하려고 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첼시의 주전 골키퍼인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적료도 많이 들 게 뻔하고요. 그러니까 노이어의 상태가 정말 확실하게 드러나야지 한두 달 정도 빠진다? 그러면은 그냥 울라이 골키퍼로 가면서 가거나 아니면은 젊은 골키퍼, 그러니까 뭐 마마르다시빌리라던가 그런 선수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아, 네. 바이에른 뮌헨 노이어, 뭐 스키 타다가 지금 다리가 부러지는 부상 이후에 아직 복귀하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빌트에 의하면 현재 노이어가 제대로 볼을 찰 수 없다.
예.
왼발로 차는데 어려움 겪고 있다. 이런 지금 보도를 했습니다. 노이어는 언제쯤 옵니까?
네. 뭐 그러니까 비밀리에 수술을 받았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게 뭐 큰 부상이 아니다라는 얘기들도 있긴 해요.
네.
이게 그 매체들마다 조금 다르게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빌트지는 조금 안 좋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이 비밀 수술이 그러니까 안 좋은 쪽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다른 매체에서는 도리어 큰 부상 아니다.
예.
그러니까 마지막 그 회복 과정의 그 간단한 수술이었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네네.
근데 분명한 거는 투헬 감독이 노이어로 한 시즌을 끌고 가는 거에 대해서 리스크를 느껴하고 있다라고 해요. 거기다가 시즌 초반은 무조건 빠지는 건 맞아요. 그거는.
네.
그래서 개막전은 무조건 못 나온다가 이전부터도 나왔던 얘기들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 이제 뭐 존모 골키퍼는 그리고 buyout 조항이 있었다 보니까 결국 인테르로 떠났고, 예, 그래서 이제 원래는 백업급 골키퍼들을 찾고 있었거든요.
갔죠. 예.
그래서 많이 나왔던 선수가 이제 그 발렌시아의 마마르다시빌리 골키퍼 얘기가 많이 나왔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도리어 1군급을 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있죠. 그래서 원래는 데헤아 얘기도 나왔었어요.
근데 뭐 비싸다고 뭐 철수하고.
예, 그 데헤아 쪽에서 이제 역제안을 했다는 얘기들이 나왔었거든요.
네.
독일 쪽에서는. 근데 이제 데헤아는 워낙 연봉을 많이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 연봉을 주면서 노이어가 그렇다고 완전히 안 돌아온다면은 아예 그러면은 이제 그러는 건데, 예, 그래서 상당히 골키퍼 관련해서는 고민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네. 네. 그러니까 다이어가 지금 어찌됐건 스키 타면서 부상을 당해가지고,
예.
노이어가
아, 노이어가. <laughs> 네, 뭐라 그랬어?
다이어.
다이어가.
<laughs> 그러니까요.
제가 다이어 얘기.
예, 노이어가 이제 부상을 당하면서 지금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도 좀 곤란한 처지인데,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얀 존머도 인테르로 갔고, 그리고 약간 노렸던 라야도 결국 아스널, 예, 거의 here we go 로마노가 또 띄우기도 했고, 지금 뭐 케파를 노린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그쵸. 네. 그쵸. 뭐 첼시 시절에 투헬 감독이 케파를 써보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일단 이 투헬 감독이 아까 데헤아 얘기가 뭐 안 됐던 게 이제 실제로 뭐 얘기가 됐어도 투헬 감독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유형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 네. 발. 예.
발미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그 지난 경기도 보셨지만 뭐 김민재 선수도 패스미스가 많았는데 울라이 골키퍼가 나왔을 때 되게 패스미스가 <laughs> 많아요.
네.
그리고 이제 투헬 감독의 전술적인 이제 그런 핵심 자체가 후방에서 볼을 돌리다가 상대를 끌어냈다가 빠르게 공간을 활용하는 이런 축구를 원하거든요.
네.
그래서 생각보다 직선적인 이제 뻥뻥 차내는 패스도 많은 편이에요. 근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건 골키퍼의 발밑, 골키퍼의 뭐 한 번에 찔러줄 수 있는 롱패스, 이런 것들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충족이 되려면 어쨌든 발을 잘 쓰는 선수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나오는 이름이 저 케파 골키퍼는 어쨌든 발밑이나 킥이 준수한 편이니까 그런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네.
예. 근데 이제 케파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리아우 기자가 얘기를 한 거거든요. 슈포르트 아인츠의 그 바이언 전담 기자인. 근데 투헬이 원한다로 나온 거고요. 바이언이 케파를 영입하려고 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첼시의 주전 골키퍼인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적료도 많이 들 게 뻔하고요. 예, 뭐 싸게 안 팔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또 케파도 연봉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노이어의 상태가 정말 확실하게 드러나야지. 만약에 뭐 그래서 한 시즌을 못 뛴다 하면은 그때는 이제 무리해서라도 베팅을 해야죠.
데려와야지. 예.
누구든 데려와야죠. 근데 만약에 뭐 한두 달 정도 빠진다 그러면은 그냥 울라이 골키퍼로 가면서 가거나 아니면은 젊은 골키퍼, 그러니까 뭐 마마르다시빌리라던가 그런 선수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아. 네. 결국에는 노이어의 몸 상태가 어떤 선택 지점이 되겠네요. 가장 중요한.
근데 이게 결국에는 되게 오래 했잖아요, 노이어가. 근데 실력은 너무 좋아요.
네.
근데 실력이 좋은데 나이가 많고 부상에 대한 또 언제 은퇴할지 모르는 나이대로 가고 있다 보니까 이게 약간 그 단점이 있는 거죠. 아, 우리의 팀의 전설적인 선수고 잘하고 하는데 이게 나이가 많으니까 부상 회복은 또 느리고, 그렇다고 또 이제 섣불리 선발 주전 골키퍼를 영입하자니 노이어가 또 있고 막 여러 가지를 생각하다가 오히려 이게 약간 좀 독이 되고 있는 상태라.
네. 약간 애매하네.
예. 예, 그러니까 그 다비드 라야도 원래는 노렸었거든요.
그쵸, 예.
네, 네.
저는 라야가 만약에 왔다면은 그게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라야는 발밑이 좋은 골키퍼거든요. 거기다 나이도 어리고.
네.
그러니까 뭐 노이어가 뭐 1, 2년 있다가 그렇게 장기적으로 대안으로 물려받을 수도 있고 경쟁도 가능하고 라야 정도면 충분히 경쟁하고도 남을 만한 실력을 갖춘 선수니까요.
네.
근데 이게 노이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다고 백업하러 라야 영입하는 건 또 너무 사치품이 되는 거잖아요.
그거는 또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못 쓰게 되면은 또 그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고. 그래서 라야를 놓고 고민을 하다가 지금 아스널 거의 예, 확정적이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예.
자, 이제 바이에른 뮌헨이 지금 스트라이커 영입, 해리케인의 이적사가도 좀 골치 아프지만 요 지금 골키퍼를 두고도 좀 답답한 상황인 것 같고, 지금 라야 이야기 하셨으니까 로마노가 다비드 라야의 아스널행 Here we go를 또 띄웠고, 가디언 역시 아스널이 라야를 3천만 파운드 약 503억 원에 영입하기로 동의했다.
네. 네. 네.
이런 이제 소식을 전했는데 램스데일과 주전 경쟁 놓고
예.
그쵸. 이제 주전 경쟁을 이제 본격적으로 할 거고요.
좀, 예. 네네.
이게 보통 이제 램스데일이 이제 좀 위기죠.
음.
램스데일의 퍼포먼스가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게 사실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라야를 데려온 건데, 이렇게 교체가 어떻게 됐냐?
네.
레노랑 램스데일이 이렇게 <laughs> 교체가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램스데일도 그 레노 골키퍼가 못할 때 어쨌든 아르테타가 딱 데려와서 딱 교체를 시켜버렸거든요.
어. 네.
그런 것처럼 램스데일도 될 수가 있어서 램스데일도 이제 더 열심히 해야 될 겁니다.
어. 네.
네.
자, 램스데일과 라야까지 지금 아스널 정말 골키퍼 좋잖아요.
그렇죠. 네.
주전 경쟁은 누가 우위에 있다고 보세요?
아, 그거는 뭐 실제 와서 뛰어봐야지 아는 거긴 하죠. 솔직히 말하면은.
음.
그런데 뭐, 라야가 저는 조금 더 아르테타 감독의 그 선호하는 스타일과 맞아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어.
물론 뭐 라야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키가 작다 보니까 높이에 조금, 물론 뭐 그 신체 조건 대비 의외로 공중볼 스탯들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게 키가 작다는 거는 결국 문제가 드러날 수 있는 위험 소지는 있긴 하거든요.
네. 음.
거기다가 뭐 램스데일도 지난 시즌 워낙 잘했으니까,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이제 램스데일은 기존 어쨌건 그 수비 라인과 발을 맞췄다라는 그런 이점이 있는 거잖아요.
네네.
반면에 이제 그 라야는 뒤늦게 가가지고 이제부터 발을 맞춰야 되는 상황인 거니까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우려점은 조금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라야가 지난 시즌에 보여줬던 퍼포먼스 같은 거 고려하면 라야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그 선방률도 높았고 한 골키퍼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뭐 둘의 경쟁은 정말 붙어봐야지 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음.
서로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네. 네. 아니, 아스널은 진짜 이번에 영입 진짜 잘했네.
예.
아, 그럼요. 그러니까 아르테타를 완전히 믿고 있어서 해달라고 하면 다 해줘요.
네. 어. 네.
사실 램스데일 있는데 라야까지 해달라. 이거는 약간 그 구단 입장에서도 아니 터너도 있는데 굳이 뭐 라야까지 돈을 이렇게 써야 되냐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여기는 뭐. 네.
근데 아르테타가 원하니까 이제 그냥 해줍니다.
아, 뭐 이번에 저 투자 잘하고 있고.
네.
형이 이번에 아스널 2위로 꼽았었나?
예.
어,
아스날?
금요일, 아, 금요일로 공개되나?
아직 하면 안 돼요. 금요일 날 해야 돼서. 예.
아, 씨, 궁금해.
전 아스날 좋아해요.
어, <laughs> 그래도 맨시티가 더 극강이잖아.
<laughs> 그건 모르죠.
네, 일단 뭐 뚜껑 열어봐야 아는 거지만, 예, 시즌.
그리고 저는 아스날이 이게 지금 흐름이 되게 좋아서 시스템이 잘 잡혀 있어서 이번 시즌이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번 시즌 맨시티 무너진다.
음, 네네.
그럼 다음 시즌 기대하면 되고, 다음 시즌 안 된다?
어, 어, 어.
그럼 그 다음 시즌 기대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성장 속도가 꾸준히 올라가는 팀이라 이게 맨시티와의 격차가 언젠지 모르겠지만 한 번 잡히는 날이 올 수도 있다.
네네. 음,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